우리는 왜 나이가 들수록 더 쉽게 서운해질까요? 젊었을 때는 무심하게 지나쳤던 일들이 이제는 가슴 한구석을 무겁게 누릅니다. 전화 한 통 없는 자식, 생일을 잊은 배우자, 연락이 뜸해진 친구. 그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다만 나는 기대했고 그들은 몰랐을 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상한 일을 하나 경험합니다. 사람은 점점 줄어드는데 마음은 오히려 더 민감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수십 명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몇 명 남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남은 사람들과도 연락은 뜸해지고 가족은 여전히 가족이지만 함께 있어도 어딘가 멀게 느껴집니다. 이건 외로움의 문제가 아닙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서 생긴 공허함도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이건 기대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기대했습니다. 자식이 자주 찾아올 거라고, 배우자가 내 마음을 알아줄 거라고, 친구가 먼저 연락할 거라고. 그리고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을 때 우리는 서운해합니다. 조용히, 깊게, 혼자서. 기대라는 감정은 참 묘합니다. 우리는 기대를 사랑이라고 착각합니다. 자식을 기다리는 마음, 배우자에게 바라는 것들, 친구에게 원하는 관심. 이 모든 것이 사랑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기대는 사랑보다 욕심에 가깝습니다. 사랑은 상대방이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기대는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길 바라는 겁니다. 사랑은 묻지 않습니다. 기대는 대가를 요구합니다. 말로 하지 않을 뿐 마음속으로는 분명히 계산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만큼 해줬는데, 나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 문장이 떠오르는 순간 그건 이미 사랑이 아닙니다. 거래입니다. 투자입니다. 내가 준 만큼 돌려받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식을 키우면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것을 포기했습니다. 잠도, 시간도, 돈도, 꿈도. 그 모든 것을 기꺼이 내어줬습니다. 그때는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사랑은 기대로 바뀝니다. 이만큼 키워줬으면 자주 좀 찾아와야 하는 거 아닌가. 명절에 얼굴이라도 보여줘야 하는 거 아닌가. 이건 틀린 말이 아닙니다. 도리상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도리와 기대는 다릅니다. 도리는 상대의 책임입니다. 기대는 나의 욕심입니다. 배우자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십 년을 함께 살았으니 내 마음쯤은 알아줄 거라 생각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챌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생각보다 둔감합니다. 아무리 오래 산 사이라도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하지 않습니다.
말하면 왠지 초라해 보일 것 같아서, 말하면 사랑이 아닌 것처럼 느껴져서 그냥 참습니다. 그리고 혼자 서운해합니다. 친구 관계는 더 애매합니다. 젊었을 때는 자주 만났습니다. 함께 술도 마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연락이 뜸해집니다. 서로 바쁘다는 핑계를 대지만 사실은 그냥 멀어진 겁니다. 처음에는 내가 먼저 연락합니다. 한두 번은 잘 만납니다. 하지만 매번 내가 먼저 연락하게 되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항상 나만 연락하지? 그때부터 기다립니다. 상대가 먼저 연락하기를. 하지만 연락은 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서운합니다. 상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내가 혼자 기다렸다는 것도, 내가 혼자 서운해하고 있다는 것도. 서운함이라는 감정의 구조를 보면 참 기묘합니다. 서운함은 대부분 상대의 잘못이 아닙니다. 상대는 그저 평소처럼 살았을 뿐입니다. 잘못한 것도, 악의를 가진 것도 아닙니다. 다만 내가 기대했던 대로 움직이지 않았을 뿐입니다. 예를 들어봅니다. 생일날 자식이 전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서운합니다. 하지만 자식은 바빴을 뿐입니다. 일이 많았을 수도 있고 깜빡했을 수도 있습니다. 나쁜 의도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생일인데 전화 한 통 없다니. 이 생각이 쌓이고 쌓이면 작은 원망이 됩니다. 그 원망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마음속에 담아둡니다. 다음에 자식이 전화를 하면 겉으로는 반갑게 대답합니다. 응, 잘 지내지. 하지만 목소리 어딘가에는 서늘함이 묻어납니다. 자식은 느낍니다. 엄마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 하지만 무엇이 잘못됐는지는 모릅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관계는 조금씩 어긋납니다. 자식은 왠지 모르게 불편해집니다. 엄마한테 전화하는 게 부담스러워집니다. 엄마는 더 서운해집니다. 전화도 뜸해지니까요. 이 모든 것의 시작은 기대였습니다. 생일엔 전화할 거야 라는 기대. 그 기대를 자식은 몰랐고 나는 혼자 충족되지 않은 기대를 안고 상처받았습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같습니다. 오늘 기분이 안 좋습니다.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배우자가 물어봐 주길 바랍니다. 오늘 무슨 일 있었어? 하지만 배우자는 묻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에 빠져 있거나 피곤해서 그냥 TV를 봅니다. 나는 서운합니다.
이렇게 오래 살았으면 내 기분쯤 알아채야 하는 거 아닌가. 하지만 말하지 않습니다. 말하면 왠지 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혼자 삼킵니다. 며칠 후 배우자가 요즘 왜 그래? 라고 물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면서 속으로는 생각합니다. 진작 알았어야지. 이런 패턴이 수십 년 반복되면 부부는 같은 집에 살면서도 마음은 따로 삽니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에게 기대했던 것들이 충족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더 복잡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관계가 단순했습니다. 좋으면 만나고 싫으면 안 만나면 됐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관계에는 역사가 쌓입니다. 수십 년의 기억, 함께한 시간, 나눈 이야기들. 그것들이 관계를 묶어둡니다. 자식과의 관계를 끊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서운해도 여전히 자식입니다. 배우자와 헤어질 수도 없습니다. 이 나이에 새로 시작할 힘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습니다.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습니다. 서운해도 참고 섭섭해도 참습니다. 그리고 그 참음이 쌓이면 어느 순간 폭발하거나 아니면 그냥 체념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말합니다. 자식한테 기대하지 말아야 해. 이건 깨달음이 아닙니다. 체념입니다. 너무 많이 기대했다가 너무 많이 실망해서 이제는 아예 기대하지 않기로 한 겁니다. 하지만 기대하지 않기로 결심하는 것과 실제로 기대하지 않는 것은 다릅니다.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기대가 남아 있습니다. 이번엔 연락할까? 명절엔 오겠지. 그리고 그 기대가 또 무너질 때 또 서운해합니다. 이런 반복 속에서 우리는 점점 외로워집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곁에 있는데 마음은 점점 더 혼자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정말로 기대하지 않는 겁니다. 기대하지 않기로 다짐하는 게 아니라 기대라는 감정 자체를 내려놓는 겁니다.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평생 동안 기대하며 살아왔는데 갑자기 기대하지 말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다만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먼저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기대하고 있다는 것을. 자식에게, 배우자에게, 친구에게 무언가를 바라고 있다는 것을. 이 인정이 첫걸음입니다. 그 다음은 질문입니다. 나는 왜 이걸 기대하고 있지?
생일 전화를 기대하는 이유가 뭔가요? 사랑받고 싶어서입니다. 내가 중요한 사람이라는 걸 확인하고 싶어서입니다. 외롭지 않다는 걸 느끼고 싶어서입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욕구입니다. 잘못된 게 아닙니다. 하지만 이 욕구를 다른 사람이 채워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서운함으로 이어집니다. 자식이 전화하면 기쁩니다. 하지만 전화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 가치는 자식의 전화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나는 그 자체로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배우자가 내 마음을 알아채면 좋습니다. 하지만 알아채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내 감정은 내가 책임집니다. 힘들면 말합니다. 서운하면 표현합니다. 상대가 눈치채길 기다리지 않습니다. 친구가 먼저 연락하면 반갑습니다. 하지만 연락 없어도 괜찮습니다. 우정은 연락 횟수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가끔 만나도 자주 만나지 못해도 친구는 친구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바꾸면 서서히 기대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기대가 줄어들면 서운할 일도 줄어듭니다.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건 관계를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진짜 관계는 기대를 내려놓을 때 시작됩니다. 기대가 있을 때 우리는 상대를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습, 내가 바라는 역할만 봅니다. 자식은 효자여야 하고, 배우자는 이해심 깊어야 하고, 친구는 늘 곁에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역할이 아닙니다. 자식도 자기 인생이 있습니다. 배우자도 자기 감정이 있습니다. 친구도 자기 사정이 있습니다. 그들은 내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비로소 그 사람이 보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모습, 부족한 모습, 때로는 실망스러운 모습까지. 그리고 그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식이 자주 오지 않아도 올 때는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의무감에 오는 게 아니라 보고 싶어서 왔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배우자가 내 마음을 몰라줘도 그 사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이해합니다. 친구가 연락이 뜸해도 그 사람의 삶을 존중합니다. 이렇게 되면 관계는 가벼워집니다. 무거운 의무감, 눈에 보이지 않는 빚, 채워지지 않는 기대. 이런 것들이 사라지면 관계는 오히려 편안해집니다. 물론 처음에는 허전합니다. 기대가 없으면 왠지 관계가 의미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기대 없는 관계가 얼마나 자유로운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배우는 게 있습니다. 혼자가 편하다는 것. 젊었을 때는 혼자 있는 게 두려웠습니다. 외로웠고 쓸쓸했습니다.
누군가 곁에 있어야 안심이 됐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혼자 있는 시간이 오히려 편안해집니다. 이건 사람이 싫어진 게 아닙니다. 사람은 여전히 좋습니다. 다만 사람과 함께할 때 따라오는 피로감, 신경 쓰이는 일들, 충족되지 않는 기대들, 이런 것들이 부담스러워진 겁니다. 혼자 있으면 기대할 일도 없습니다. 서운할 일도 없습니다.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누구에게 맞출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내 시간을 내 방식대로 보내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차 한 잔 마시고 책을 읽거나 TV를 보고 산책을 하거나 그냥 멍하니 앉아 있어도 괜찮습니다. 누가 뭐라 할 사람도 없고 신경 쓸 일도 없습니다. 물론 완전히 혼자 사는 건 아닙니다. 가족도 있고 가끔 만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들에 기대를 걸지 않으니 만나도 편하고 헤어져도 편합니다. 이게 노년의 지혜입니다. 관계를 끊는 게 아니라 관계에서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생기는 또 하나의 변화가 있습니다. 감사가 늘어납니다. 기대가 있을 때는 뭔가를 받아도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이 정도는 해줘야지라는 생각 때문에 고마움보다는 그래, 이제야 하네라는 마음이 앞섭니다. 하지만 기대가 없으면 작은 것에도 감사하게 됩니다. 자식이 가끔 전화하면 정말 고맙습니다. 배우자가 내 얘기를 들어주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친구가 안부를 물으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기대는 모든 것을 당연하게 만듭니다. 감사는 모든 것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봅니다. 자식이 명절에 왔습니다. 기대가 있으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명절인데 당연히 와야지. 하지만 기대가 없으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쁠 텐데 시간 내서 와줘서 고맙다. 같은 상황이지만 마음은 완전히 다릅니다. 첫 번째는 의무입니다. 두 번째는 선물입니다. 이 차이가 관계를 바꿉니다. 자식도 느낍니다. 부모가 의무로 대하는 건지 감사로 대하는 건지. 감사로 대하면 자식도 더 오고 싶어집니다. 의무가 아니라 진짜 만나고 싶어서. 배우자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감사하면 상대도 부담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관계가 부드러워집니다. 물론 기대를 내려놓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평생 동안 쌓인 습관을 바꾸는 건 시간이 걸립니다. 어떤 날은 잘 되다가도 어떤 날은 다시 서운해지고 또 기대하게 됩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씩 연습하면 됩니다. 자식이 전화 안 할 때 순간적으로 서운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알아차립니다. 아, 내가 지금 기대하고 있구나.
그리고 천천히 놓아줍니다. 괜찮아. 바쁘겠지. 처음에는 억지로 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반복하다 보면 점점 자연스러워집니다. 기대가 줄어들고 서운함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어느 날 깨닫습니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는 걸. 삶의 후반부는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젊었을 때는 쌓는 시간이었습니다. 학벌, 경력, 돈, 관계. 뭐든 많을수록 좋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제는 줄여야 할 때입니다. 집도 작아집니다. 물건도 줄어듭니다. 관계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기대도 줄여야 합니다. 기대를 줄인다는 건 삶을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 온전히 누리는 겁니다. 불필요한 감정, 쓸데없는 서운함, 채워지지 않는 바람들. 이런 것들을 내려놓으면 비로소 지금 이 순간이 보입니다. 지금 이 차 한 잔의 온기, 창밖의 햇살, 조용한 오후의 평화. 이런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누군가의 전화를 기다리지 않아도, 누군가의 인정을 바라지 않아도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 기대하지 않으면 서운할 일도 없습니다. 이 문장은 체념이 아닙니다. 지혜입니다. 세상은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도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식은 자식의 삶을 살고, 배우자는 배우자의 생각이 있고, 친구는 친구의 사정이 있습니다. 나는 그걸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은 바꿀 수 있습니다. 기대를 내려놓는 것. 상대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는 것. 충족되지 않은 기대로 상처받지 않는 것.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면 신기하게도 관계가 나아집니다. 내가 기대하지 않으니 상대도 부담이 줄어듭니다. 부담이 줄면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억지로 효도하는 자식보다 진심으로 보고 싶어서 오는 자식이 더 좋습니다. 의무로 함께 있는 배우자보다 편안해서 함께 있는 배우자가 더 좋습니다. 예의상 연락하는 친구보다 가끔이라도 진심으로 안부 묻는 친구가 더 좋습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진짜 관계가 남습니다. 적지만 진실한 관계들. 이제 나는 알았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로운 이유를. 사람이 줄어서가 아니라 기대가 늘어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알았습니다. 외롭지 않은 방법을. 사람을 더 만나는 게 아니라 기대를 내려놓는 것이었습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습니다. 자식이 자주 안 와도 괜찮습니다. 배우자가 내 마음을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친구가 연락 안 해도 괜찮습니다. 나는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누군가의 관심으로 증명받을 필요 없습니다. 누군가의 사랑으로 채워질 필요 없습니다.
나는 이미 완전합니다. 이 깨달음이 노년의 평화입니다. 오늘도 해가 뜹니다. 내일도 뜰 겁니다. 누가 전화하든 안 하든 해는 뜹니다. 누가 찾아오든 안 오든 시간은 흐릅니다. 나는 여전히 여기 있고 내 삶은 계속됩니다. 기대하지 않으니 서운하지 않습니다. 서운하지 않으니 마음이 편합니다. 마음이 편하니 살만합니다. 이제 나는 그냥 삽니다. 크게 바라지 않고 크게 실망하지 않고 조용히, 담담히, 내 속도로. 그리고 가끔 예상치 못한 순간에 누군가 찾아옵니다. 자식이, 친구가, 혹은 낯선 사람이. 그럴 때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기대했던 게 아니라 그냥 반가운 겁니다. 이게 기대 없는 삶의 선물입니다. 예상하지 않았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당연하지 않은 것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기대하지 않으면 서운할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서운하지 않으면 비로소 삶이 평온해집니다. 이제 나는 압니다. 평온이 행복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흥분과 기쁨의 순간들도 좋지만 결국 남는 건 고요한 마음입니다. 고요한 마음으로 차를 마시고 책을 읽고 창밖을 바라봅니다. 누군가를 기다리지 않고 무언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것이 내가 배운 삶의 지혜입니다. 늦게 배웠지만 그래도 배웠으니 다행입니다. 남은 시간 이렇게 살아가려 합니다. 조용히, 편안히, 기대 없이. 그러면 충분합니다.